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시글락과 벧말가봇과 하살수사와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베셋을 만나 욕느암 앞 시내를 만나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벨을 지나 옛 가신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또 갓닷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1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넷째로 잇사갈 곧 잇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레벳과 엣간님과 엣핫다와 벳바세스며 잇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 엘 골짜기를 만나 벳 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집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과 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 림몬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함께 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 지파의 땅 분배에 대한 이야기죠. 이 지파들의 땅 분배를 주의 깊게 살펴보면 우리가 어제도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야곱으로 창세기 49장에 축복하게 하시고 또 신명기에서 모세에 축복하게 하신 대로 이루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창세기 49장 5절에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라고 말씀하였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레위 지파는 각 이스라엘 전 지역에 흩어져 살게 되었죠. 그리고 시므온 역시 분배할 때에 숫자가 아주 적어서 유다 지파가 이미 얻은 땅 중에 기업을 얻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나중에는 이 시므온 지파가 유다 지파에 흡수되어서 나중에 기록들에 가면 시므온 지파의 기록이 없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야곱의 예언대로 스불론 지파는 팔레스타인 사방으로 진출할 수 있는 교차로가 위치한 무역 중심지가 되는 땅을 분배받았고, 또 야곱의 예언대로 잇사갈 지파는 농사하기 아주 좋은 땅을, 비옥한 땅을 분배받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도 말씀에 예언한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창세기 49장 20절 21절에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신명기 33장의 말씀입니다. 아셀 지파 역시 위쪽에 말씀하신 것과 같은 땅을 차지했고, 또 납달리 지파도 동일하게 그렇게 차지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땅 분배 이야기에서 계속 나눠온 것처럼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새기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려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단지파도 기업을 분배받습니다. 근데 단지파의 땅은 아모리 사람과 블레셋 사람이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착하는데 굉장한 어려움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사기에 보면 단지파는 분배받은 땅을 그 유업으로 취하지 못하고 원래 있던 원주민들에게 밀려서 북쪽으로 올라가서 오늘 말씀에 레셈을 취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정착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믿음으로 취하지 못하고 편하고 쉬운 길을 선택해서 간 것이죠. 결국 단지파는 하나님에게서 떠나서 사사기에 보면 미가의 집에서 취한 신상과 에봇으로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고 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좀 더 쉽고 편한 길을 선택하여 가기 원하는 게 우리들이죠. 그래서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쉽고 편한 길을 취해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쉽고 편한 길을 취해갈 때 그 길이 생명이 되지 못하고 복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어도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나아갈 때 그 길이 생명의 길이고 복된 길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땅 분배 이야기가 다 마치면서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자기 기업을 얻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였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갈렙과 같이 믿음의 보고를 하였고 믿음의 고백을 했기 때문에 갈렙과 더불어서 기업을 약속받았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여건으로 볼 때 제일 먼저 기업을 차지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모든 기업의 분배를 다 마친 후에 자기 지파고 에브라임 지파가 속한 기업에서 자기 기업을 분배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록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가 자기 자신을 먼저 위하지 아니하고 가장 우선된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기 자신보다 자기 민족 전체를 먼저 사랑하고 우선순위에 둔 지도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지도자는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도 마찬가지지만 교회 지도자는 하나님의 뜻이 언제나 1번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그리고 자기 자신보다는 공동체 지체들 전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올바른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은 지도자들이 그런 사람들로 세워지기 원하시고 그렇게 사랑하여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복을 부으시고 그 공동체의 복을 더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 부탁합니다. 목사인 제가 먼저 이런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장로님들이 그런 지도자로 세워져 온 줄 압니다마는 현재 시무하신 우리 장로님 두 분이 이런 지도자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새롭게 세워질 분들 몇 분이든지 이런 지도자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우선되고 하나님 뜻 안에서 내가 아닌 교회 공동체 모든 지체들의 영적 이익을 우선순위에 두고 그렇게 교회를 또 섬기는 성도를 섬길 수 있는 그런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로 계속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편하고 쉬운 길이 아닌 힘듦이 있을지라도 믿음과 순종의 길로 가도록 도와 주옵소서. 저를 포함한 교회의 지도자들이 여호수아를 닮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뜻이 언제나 우선순위에 있게 하시고 그 뜻 안에서 교회와 성도들을 더 앞에 두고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저와 우리 지도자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